반지의 제왕, 그리고 해리포터, 그리고 어벤져스, 이 세 가지 영화의 공통점이 뭘까요? 오, 바로 제가 좋아하는 영화입니다. <laughs> 앞서 이야기했던 영화 중에 반지의 제왕이라는 영화를 좀 재밌게 봤던 것 같아요. 반지의 제왕 보신 분? 오, 많으시네요. 제가 어렸을 때 반지의 제왕을 보고 몇 주 전에 티비에서 다시 한번 보게 됐어요. 근데 우리가 책이나 영화를 어렸을 때 보고 시간이 지나서 다시 보면 느껴지는 게 조금 다르잖아요. 그래서 저는 이번에 반지의 제왕을 보고 두 가지의 또 새로움을 느낄 수 있었습니다. 첫 번째는 어, 제가 어렸을 때 반지의 제왕을 생각했을 때 주인공이 그 되게 키가 크고 잘생긴 아라곤이라는 인물이 주인공인 줄 알았는데 다시 보고 나니까 그게 아니더라고요. 저 호밀튼이라는 시골 마을에 난쟁이보다도 키가 작고 되게 여리여리한 프로도라는 인물과 그의 친구 샘이 주인공을 맡아서 그 머나먼 여정을 가는 이야기였습니다. 그리고 두 번째 더 재밌었던 거는 그들이 여행을, 여정을 가다가 되게 어려운 난관들을 부딪혀요. 우리의 삶과 같이. 무서운 괴물들을 만난다거나 가다가 어떤 절벽을 만나거나 저길 올라갈 수 있을까? 혹은 용암, 뜨거운 용암을 만나면서 되게 어려운 과정들을 겪습니다. 그리고 그때 프로도는 항상 찡찡대는 모습들을 제가 이번에 본 것 같아요. 아, 이거 어떡해? 나 지금 잘 가고 있는 거 맞아? 아, 못하겠어 라고 하면서 실제로 포기하는 모습까지, 그런 모습까지 보이고 있는데 그때마다 샘이 프로도 잘하고 있어요. 조금만 더 가봐, 조금만. 한번 뒤에 한번 돌아봐요. 우리 이만큼 왔어요. 너무 아까우니까 조금만 더 가봐요 라고 하는 모습들을 볼 수 있어요. 어, 근데 그런 모습을 보면서 저와 참 닮았다라는 생각을 했습니다. 저도 굉장히 찡찡 많이 대거든요. 고등학교 때 저는 작심삼일이라는 사자성어가 있는데 작심이라는 그 행동조차도 안 했던 것 같아요. 어, 그리고 공부를 정말 지지리도 싫어해가지고 어, 대학을 어떻게 갔는지 모르겠는데 그때 프로도 옆에 쌤이 있었던 것처럼 제 옆에 정호라는 친구가 있었어요. 그 친구가 한 번은 저한테 야, 너 대학 가서 누나들 안 만날 거야? <laughs> 라는 각인으로 그때부터 공부를 하기 시작했습니다. <laughs> 그리고 제가 대학 간 것 같아요. 저는 전역을 하고 지금 영어 공부를 하기 위해서 이곳 제일라이프스쿨에 왔습니다. 그리고 하루하루 영어 공부를 해가면서 아, 내가 이게 잘하고 있는 건가? 늘고 있는 게 맞나라는 고민이 들 때마다 또 주변에 있는 쌤들이 보이더라고요. 첫 번째로는 규빈 쌤. 이 쌤은 티처의 쌤이에요. 창훈아, 너 진짜 잘하고 있어. 너 지금처럼 해봐. 너가 지금까지 찍었던 영상들 돌려보고 얼마나 늘었는지 확인해봐 라고 얘기했던가, 아니면 상담사 은희 누나가 야, 적당히 좀 해. 너 진짜 잘하고 있는 거 맞아 라고 이야기를 해줄 때마다 계속 계속 힘을 얻고 나아가는 것 같아요. 아프리카 속담에 이런 말이 있더라고요. 혼자 가면 빨리 갈 수 있대요. 근데 함께 가면 저 멀리 갈 수 있대요. 저는 어디로 갈지도 모르고 어떻게 가야 될지도 모르지만 여러분들과 함께라면 걸어갈 수는 있을 것 같아요. 때론 뛸 수도 있고 잘하면 날 수도 있겠죠. 그런 기대감을 갖고 여러분들과 함께 살아가고 있습니다. 여러분, 이 삶이라는 여행을 함께 살아가 봅시다. 감사합니다.